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금일 이제 삼성전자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성전자 보시게 되면 여전히 개인이 달려들고 있다. 아직 수량이 줄질 않아서요. 개인이 달려드는 수량이 그러니까 엄청나게 사갖고 있는 거죠, 지금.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그렇게 좋은 건 아니다, 이렇게 먼저 말씀드리겠고요. 수급면에서 봤을 때 이제 일봉 가겠습니다. 일봉 가시게 되면 이렇게 제가 이런 N자형을 잡았는데 이 N자형이 이제 그 N자형 목표 잡을 때 따로 이제 잡는 게 있어요. 근데 이건, 이건 변명이지만 어쨌든 틀렸습니다. 따로 잡는 N자형은 거의 저점 나오니까요. 그건 제가 이제 목표 잡는 거 배우시는 분들한테는 가르쳐 드린 게 있는데 그건 제가 언제든지 증명할 수 있습니다. 요, 요 공부방 영상에 있어요. 이거 N자형 목표 잡는 거. 그러니까 그거 보조적으로 가는 게 항상 딸려가는 게 있다라는 거. 그거 그냥 변명입니다. 죄송합니다. 어쨌든 틀렸습니다. 그거는 제가 공개를 하지 않기 때문에 영상에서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어쨌든 틀렸다. 이거는 틀렸다. 그리고 현재 이제 반등의 목표치는 오늘 이제 나스닥이 뭐 이제 급락을 했기 때문에, 급락을 했기 때문에 뭐 바로 끌어올리기보다는 옆으로 좀 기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한 번 더 쿵하고도 여기 전저점 한번 때리러 올 수 있고, 여차하면 저는 이 금액까지 가리라고는 생각 안 하거든요. 현재 상태에서 사만 칠천오백 원까지도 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요거 텍스트만 고치고 이제 오늘 또 읽어 드릴게요. 삼성전자 이제 제가 결론은 이제 틀린 거잖아요. 이거 틀린 겁니다, 이거. 그러니까 이 작은 목표치만 잡은 건데 설마 설마 인계 올 줄은 몰랐거든요. 이 인계 여기하고 여기하고의 목표치가 있거든요. 인계 올 줄은 몰랐거든요. 인계. 이것도 사만 구천육백 원밖에 안 되는데 오늘 저점이 사만 구천삼백 원을 찍었어요. 그러면 현재 상태에서 이제 반등의 목표치 요 갭을 살짝 메꿨다라고 할 수도 있고 안 메꿨다라고 할 수도 있는데, 일단 단기적으로 봤을 땐 이쪽 라인이 되겠죠. 그렇죠? 오만 천 요 금액이 될 것 같고요. 혹시라도 현재 상태에서 또 빠질 수 있으니까 그거까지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역시 이 그냥 보이는 걸 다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그 점 좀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최소한 인 거라도 이 짧은 거 말고 이 큰 거라도 말씀을 드렸으면 조금 좀 손실이 좀 적으셨을 텐데, 아니면 대충 오늘 뭐 본절가라도 빠져나올 수 있는 금액이었고, 이렇게 말씀드렸으면 여기도 이제 슈팅 나온 거죠. 슈팅.
그럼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거 그냥 사담이고요. 어쨌든 죄송합니다. 사담이고. 그럼 이제 현재 추세선을 그으면 얘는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현재 추세선은 이쪽 목표치를 완성했기 때문에. 그러면은 많이 가야 지금 현재 상태에서 얘를 그 삼십 분 봉으로 분석을 하면 N자 목표치가 요렇게 나와요. 요렇게 현재 상태에서 만약에 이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요, 요 저점을, 그러니까 오만 백 원 정도 되네요. 거기 이탈하지 않는다면 오만 이천삼백, 한 오만 이천삼백 원, 사백 원 정도 나오겠네요. 그러면 이제 많이 가면 이쪽 슈팅 나오면, 슈팅 나오면 이게 슈팅 나오면이라는 게 이제 여기 고점이 있을 때, 고점이 있을 때 이제 다른 목표치를 잡으면, 제가 예를 들어서 슈팅이라고 말씀드린 게 다른 목표치를 잡는 거거든요. 이탈된 전저점까지도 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이 정도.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는 추세대가 이 추세대로 가는 게 맞아요. 이 추세대로 가는 게 맞고, 이렇게, 그 다음에 이쪽 고점 이렇게도 갈 수 있고, 근데 현재 저점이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 이 추세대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이 차트를 줄여서 보시게 되면, 차트를 줄여서 보시게 되면 지금 이런 추세대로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얘, 얘를 복사해서 요거 지우고 말씀드릴게요. 좀 연장을 좀 해야 돼서, 이렇게 나온 추세대에서, 이렇게 나온 추세대에서 얘 복사해 갖고 하나 더 해야 되겠네. 이를 내면 그러니까 여기까지도 빠질 수 있다라는 거 가정을 하셔야 됩니다. 가정. 여기, 여기까지 한 번 더 쿵하고 가정을 하시고, 반등의 목표치는 일단 이쪽으로 나왔고, 여기, 여기를 그러니까 넘어가야 되겠죠, 일단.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렇게 급한 각도가 있고 이렇게 완만한 각도가 있으면 넘어갔다가 여기서 뭐 두들겨 맞고 내려왔다가 이쪽 추세 하단 부분을 지지하고 이렇게 넘어가면 되거든요. 이거는 각도가 급한 각도고, 이렇게 큰 하락 추세대 안에, 추세대 안에 중심선 밑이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여기 빨리 넘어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럼 이제 밑으로 가면 이제 얼마나 더 갈 수 있냐, 밑으로 가면. 이렇게 내려오고 이렇게, 이렇게 내려온 거잖아요. 반등을 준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못 넘어가면, 여기 못 넘어가면 그냥 크게 자르면 이렇게 잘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근데 이렇게까지는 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렇게까지 갈 것 같지는 않고요. 오늘 나스닥 선물이 급락이 나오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급락이 나오게 된다면 이제 밀린 각도가 있으니까 급하게 내려왔으니까 옆으로 좀 기어야 되겠죠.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각도가 급하기 때문에 이, 이 바로 못 넘어갑니다. 여기 옆으로 기면서 가야 돼요. 옆으로 이렇게 시간 베이스 거치면서 가야 된다. 물론 이제 <clears throat> 굉장히 한 방에 코로나라던가 모든 걸 한 방에 다 해결할 수 있는 뉴스가 나오면 그렇게 안 가겠죠. 바로 V자 반등으로 가겠지만 현재 상태에서는 지금 보임패가 없기 때문에 보임패가 없기 때문에 아직 급반등은 아니다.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 얘는 N자 목표치 잡히는 게 여기를 못 넘어갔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기서 요렇게 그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전저점을 만약에 이탈하게 된다면, 그러면 이쪽 라인 자체가 금액이 얼마냐면 <clears throat> 이쪽에서 잡아야 됩니다. 오만 이천삼백 원이니까 오만 이천삼백 원, 사백 원이라고 잡죠. 사백 원이니까 요 오늘 고점이 오만 천구백 원이잖아요. 오만 이천사백 원, <clears throat> 사백 원, 오만 천구백, 오백 원. 여기서 오백 원 더 빠질 수 있다. 그러니까 하락 목표치가 지금 상승의 목표치가 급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 어디까지 빠질지가 제일 궁금한 거니까 예측을 한다면, 예측을 한다면 하락 목표치는 여기서 지금 오백 원 더 빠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현재 상태에서는 <clears throat> 전저점 이탈하면 사만 팔천팔백 원 요게 하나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 빠지는 N자 목표치가 있거든요. 여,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서 빠지는 N자형 목표치는 여기 오만 오천 원이라고 잡으면 삼천백 원이 더 빠져야 되네요. 여기서. 그러니까 다시 하나 잡으면 많이 빠지게 되면 현재 상태에서 많이 빠지게 되면 물론 저쪽 두 마디 한 마디 되는 것도 있습니다. 근데 삼성전자가 그렇게 빠질 것 같지는 않고요. 많이 빠지게 되면 여기서 어, 삼천, 오만 천, 네. 삼천백 원 빼면은 사만 육천이백 원까지 나오네요. 이제 큰 목표치도 좀 알려드리려고. <clears throat> 물론 이쪽 내려가면서 이제 마디를 형성하면 또 이제 그 가격대를 또 말씀드리겠지만, 현-, 현재 상태에서 봤을 때, 현재 상태에서 봤을 때 요런 N자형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 내려오는 N자형이 하나 있다. 전저점을 만약에 이탈하게 된다면, 그리고 더 이탈하게 된다면 이제 이렇게 내려가겠죠. 이, 이 한마디니까 두 마디가 한 마디가 돼서 이렇게 내려가겠죠. 많이 내려간다면. 근데 이렇게까지는 전 가능성 안 봅니다. 이렇게 내려가면 이거 천칠백 깨진다는 소리거든요. 우리나라 주가. 그러니까 천칠백은 안 깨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번에 모르겠어요. 제가 지금 생각하는 바닥은 이번에 가바닥은 좀 나왔다. 가바닥은. 그러니까 가바닥 나온 상태에서 위를 어떻게 넘어가냐에 따라 틀리겠죠. 예, 이렇게 읽어드리겠고, 그 다음에 이제 SK하이닉스 하나 더 읽어드릴게요. SK하이닉스 일단 수급 먼저 보겠습니다. 얘도 이제 계속 지금 외국인이 팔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이 팔고 있기 때문에 얘도 이제 오늘 장중에 저점 엄청나게 찍었죠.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그 다음에 수급상으로 그렇게 썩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연기금 쪽에서 이제 방어가 들어오기 시작했다. 이거 이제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죠. 일봉상으로 얘도 이백사십이 선 이탈했지만 이쪽 전저점을 얘도 마찬가지로 깨지는 않았어요. 깨지는 않았다. 이런 면에서는 그나마 한번 넘어갈 수 있는 요지는 있다. 그리고 얘가 밑으로 빠진다면 이제 이렇게 큰 N자형이 되겠죠. 일봉상으로 봤을 때 이렇게 아직 덜 왔어요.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일봉상으로도 아직 덜 왔습니다. 여기 칠만 칠천삼백 원 정도 돼요. 어, 이제 분봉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요거 일단 고치고요. 고치고 분봉상으로 이렇게 짧게 보면 이제 제가 말씀드린 목표치가 칠만 구천, 그러니까 작은 목표치도 있고 큰 목표치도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이제 작은 목표치가 인 거였는데 팔만 이천 얼마인데 이거 일단 제끼고요. 인 것처럼 삼성전자도 이렇게 큰 목표치까지 다 잡아드렸어야 되는데 칠만 구천팔백 원, 구백 원이었어요. 근데 칠만 구천육백 원까지 찍었으니까 이, 이 정도면 뭐 어느 정도 정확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그 다음에 이 큰 N자형은 아직 안 좋습니다. 예. 여기 큰 N자형. 여기는 칠만 칠천오백 원 나오는데 여기는 칠만 칠천삼백 원. 그러니까 여기까지 빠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빠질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셔야 돼요. 이게 에이비씨로 빠지는 큰 목표치니까. 그러면 여기서는 적극 매수해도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면 rebounding 줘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그러면 지금 현재 상태에서 제가 요거 넓혀서 그리면 현재 상태에서 N자형으로 만약에 얘가 빠진다면 여기서부터 빠지는 거예요. 여기. 근데 갭하고 이렇게 있기 때문에 그냥 요, 여기 꼭지점에서 이렇게 잡혔습니다. 여기 요렇게 빠지는 N자형 목표치가 나오고, 현재 상태에서는 이 N자형 목표치가 최우선이에요. 두 개가. 그러면은 현재 상태에서 N자형 목표치 잡아버리면, 아이고, 여기서 이렇게 당기는, 그러니까 현재 고점, 오늘 이쪽 오장의 고점을 잡아버리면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러면 이게 차트 좀 줄여서 볼게요. 금액대가 얘는 칠만 칠천 얼마가 나오고요. 현재 상태에서 칠만 칠천 얼마가 나오고, 그 다음에 더 밑에 있는 건 뭐 칠만 칠만 오천 원까지도 보이네요. 근데 아마 이쪽 큰 N자형을 이렇게 큰 N자형을 주면 이쪽 라인에서는 잡아도 괜찮을 거예요. 그러니까 칠만 칠천 원에 칠만 칠천백 원에서 칠만 칠천오백 원 사이에서는 잡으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예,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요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못 넘어가면, 여기 갭 떴으니까 갭 넘어가야 되겠죠. 갭 넘, 못, 못 넘어가면 꽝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넘어가야 됩니다. 여기. 요렇게 말씀드릴게요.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